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하루를 살아오시면서 수고들 참 많으셨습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은혜로운 기도 시간입니다. 기도하는 백성은 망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들을 지키시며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호흡이 끊어지면 우리가 죽은 존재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늘 살아있는 존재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기쁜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은혜로운 기도 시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감사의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저희들이 어떻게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저희가 하나님의 뜻을 어찌 사람이 꺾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지 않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을 갖도록 복 주시고 은혜를 더해 주시니 고맙습니다. 저희들이 조금은 서툴지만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믿음의 종들로 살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꿈을 꾸게 하시고 생용등의 시대를 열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그런 마음도 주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시간 사랑하는 목원 가족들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의 고백을 받아주시고 저희들의 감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며 저희들 삶 속에 더욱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감사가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화요일 저녁은 신방목장과 그리고 후원하는 선교사, 농어촌 교회와 협력하는 기관을 위해서 기도로 협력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우리 신방목장의 가족들의 이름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류경태, 오중근, 김재현, 진옥경, 임해월, 김순자, 용영려, 정성엽, 신혜균, 김영미, 배수경, 정한센, 진숙경, 정한비, 홍찬미, 오나영, 최근영, 최진성, 오다영, 김태훈, 김하준, 베트남에서 선교활동을 하고 있는 이장현 선교사, 일본에 있는 박희우 선교사, 그리고 호남제주 침례교 연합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삶의 목표가 하나 있습니다. 사나 죽으나 저희, 저희를 통해서 우리 구주 되신 예수님이 존귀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종종 이것을 까먹기도 하고 이것을 잊어버리기도 해서 우리가 깜빡깜빡 놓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앉거나 서거나 말하거나 어떤 일을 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저희들이 일하게 도와주시고 그렇게 마음을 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종들만 되도록 복내려 주옵소서. 우리 지체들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 이사를 가서 조금 먼 거리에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예배를 하러 오고 싶어 하지만 예배적인 상황이 여의치 않아 방송으로 예배에 참여하고도 합니다. 하나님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희들이 교회를 가까이 하게 하시고 함께 모여 예배하는 즐거움과 기쁨이 충만하게 임하도록 복내려 주옵소서. 심방목장 안에는 우리가 인도해야 할 인도 대상자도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이 방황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즐거움을 삶 속에서 충만하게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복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선교지는 다르지만 선교사역을 감당하는 귀한 선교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며 더욱더 하나님이 주신 사명과 직분과 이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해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호남 제주 침례교 연합회가 오월에는 정기총회를 이렇게 앞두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도 은혜롭게 그리고 탁월하게 잘 진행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체육 행사를 겸하는데 안전사고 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은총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월에는 저희들이 이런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영혼을 구하는 일을 저희 모든 성도들이 회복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며 낙심하고 좌절했던 영혼들을 또 교회로 인도해서 저들 속에서 회복과 치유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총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부활의 감동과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면서 삶의 위기와 어려움도 잘 이겨낼 수 있는 목원 가족들이 되도록 하나님 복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 교회에 생명동의 시대를 열어주시니 고맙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찬송하며 교제하며 이런 시간을 보낼 때마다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쳐나도록 복내려 주옵소서. 지혜를 주옵소서. 능력을 주옵소서. 필요에 따라서 물질이 공급되는데 조금도 막힘이 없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 시간 저희 아픈 부위에 손을 얹었습니다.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아픈 부위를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셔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깨끗하게 치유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복의 역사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에게 아픔을 주는 것, 괴로움을 주는 것, 고통을 주는 것, 슬픔을 주는 것, 한숨을 주는 것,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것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굴복당하고 예수님의 이름 앞에 결박당하고 저들 모두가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저희들을 우울하게 하는 것들, 저희를 낙심하게 하는 것들, 저들을 좌절하게 하는 것들, 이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서 깨끗이 치유하여 주셔서 영육간에 강건하도록 하나님 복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찬양 듣고 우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 듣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우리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Yeah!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믿으리. 결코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할렐루야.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Yeah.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우리 결단합시다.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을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해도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우리는 전진할 것입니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십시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겠네.
네, 은혜로운 찬양 듣고 왔습니다. 우리의 고백이죠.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어떠한 시련이 우리에게 다가와도 예수님을 향한 신실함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강건하세요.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목원 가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